사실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내가 돈을 주고 페라리라는 브랜드의 차량을 샀는데 페라리스러움을 나타내지를 못해. 요 그릴 부분도 약간
뭔 소리지?
상위 <laughs> 버전 같은 느낌.
뭔 소리지?
의문의 1승. 잘 잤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고, 아, 집 좋죠, 그죠? 식물까지 이렇게 딱 <laughs> 발라놓고, 오늘은 할 일이 없으니까 개인 보트를 타고 바다로 배나 타러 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보트를 타러 갈 건데, 타러 가는 길에 여러분께 새로 구매한 차량을 타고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투브로가 구매한 새로운 차량은 페라리 로마입니다. 야, 여러분 좋죠. 일단 차량을 밖으로 좀 가지고 나가서 뭐 여러가지 외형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로마를 밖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게임 실차명은 그로티 이탈리 GTO 스팅거 TT라고 되어 있네요. 아, 그냥 신차만 뽑았다 하면은 그냥 비가 진짜 미친 타이밍 진짜 왜 이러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자, 상관없습니다. 찐부자는 비를 맞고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옷도 한번 입고 버리면 되거든요. 일단 외형적으로 조금 살펴보면은 페라리 디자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뭔가 새로운 페라리의 모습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테일 램프도 페라리라고 하면 둥근 페라리 램프가 딱 떠오르는데 기존의 페라리의 테일 램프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기존의 원형 모양의 테일 램프는 사실 페라리를 제작할 때 서로 모든 기종의 페라리하고 호환이 되도록 원형으로 제작을 했다고 해요. 본의 아니게 signature tail lamp처럼 원형으로 받아들여진 부분이 있는데 로마를 위해서 과감하게 벗어 던진 페라리의 도전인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앞부분 또한 뭔가 타이칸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램프 부분을 좀 뭔가 떠올릴 수 있었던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뭔가 로마는 기존에 약간 페라리의 스포츠카 지향적인 부분을 벗어나서 일상에서도 부담이 없는 데일리 페라리라는 느낌의 디자인으로 녹여낸 페라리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포티함을 또 놓쳐버려서 평범한 모습은 또 아닌 데일리 스포츠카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포르쉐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대단하잖아요, 그죠? 이제 실내 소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자, 지금 옆에 차량들이 빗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급차답게 정숙도가 뛰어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옆에 차량이 지나가는 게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실내는 일단 흡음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엔진 소리를 한번 잠깐 들어봐야 되겠죠. 역시 페라리 특유의 카랑카랑한 배기음 소리, 엔진음이 실내로 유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외부 소리는 확실하게 차단하면서도 엔진의 소리와 배기 사운드는 적당히 실내로 유입시키는 페라리의 노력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페라리 로고가 여기 헤드레스트 쪽에 셀카존으로 딱 박혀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페라리 로마의 주행 성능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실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약간 데일리성을 강조하고 있다 보니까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내가 돈을 주고 페라리라는 브랜드의 차량을 샀는데 페라리스러움을 나타내지를 못해. 약간 그런 느낌. 차량은 분명히 디자인 자체로는 예쁠 수가 있지만 확실하게 뭔가 드러내는 페라리 특유의 시그니처 디자인들이 좀 많이 삭제됐기 때문에 기존의 페라리를 좋아하시던 분들은 굉장히 다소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앞에 있는 요 그릴 부분도 약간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약간 K8의 상위호 <laughs> 버전 같은 느낌. K8의 의문의 1승. K8의 느낌을 주고 있지는 않을까 투브로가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 자, 이제 구독하자. 조금씩 해가 나네요. AMG 오늘 미쳤나 이거. 야이씨, 벤츠 AMG가 약간 도발을 하네요. 갑자기 길 막으면서. 자, 여러분 일단 뭐 요거는 조금 하자가 아닌 부분일까 싶은데 핸들의 포지션을 조정을 하더라도 이렇게 약간 계기판을 어느 정도 가리게 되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조금씩 비가 그치면서 날씨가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V8 엔진 8기통의 500마력대를 자랑하는 그런 차량이죠. 투브로가 느꼈었을 때 최고 속도 자체는 페라리라는 브랜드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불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페라리다라는 명성에는 다소 조금 걸맞지 않는 그런 가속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핸들이 좀 둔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스포츠카 같은 경우에는 묵직하게 하지만은 조향각 자체는 약간 민감하게 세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핸들 자체가 민감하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을 드는 거는 사실이고요.
약간 코너링 각 자체도 굉장히 조금 샤프트하지 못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다만 차량의 접지력과 traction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차량이 쉽게 거동을 잃어버린다거나 미끄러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많이 받지는 않는데 코너를 돌 때 어려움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도로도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으니까 차량의 거동에 대해서 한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드리프트! 아우, 차가 확실히 그로티 차량 특유의 뒤가 털리는 느낌은 나네요. 그죠? 아우, 코너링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잡아주고 나쁘지 않아요. 약간 핸들링이 둔탁한 부분을 접지력으로 극복하고 traction을 통해서 극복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차량 자체가 페라리 차 치고는 아우 다소 어우 무거운 느낌, 언더가 강하게 나는 느낌이 납니다. 뒤를 털면서 다니기에는 나쁘지 않지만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페라리 차량이라는 걸 감안했었을 때 공도에서 skid mark를 내면서 달릴 사람은 없죠. 그죠? 여러분, 뭐 제가 핸들링이 조금 무겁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게 스포츠카 그리고 슈퍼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다른 일반적인 차량에 비해서 월등히 우수합니다. 다른 슈퍼카나 맥라렌이나 뭐 그런 차량에 비해서 특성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로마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알아보면 될 것 같고요. 투브로는 이제 보트 기사에게 보트를 호출해서 바다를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진짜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저는 이 옷을 한번 입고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수영해서 보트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끼 해고야. 바다 가운데에 보트를, 석양을 즐기면서 밤바다를 아이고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리뷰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투브로의 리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 감사합니다. 생이요!